밥 먹자.
예, let's get it. 아, 케이스는 근데 이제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
음. 나는 개인적으로 치킨 텐더보다 그냥 뼈 있는 치킨, 순살보다 뼈 있는 치킨을 좋아해서 그래도 파파이스 같은 파파이스는 최애지, 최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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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파파이스 같은 거? 그지? 아,
한국 치킨보다 맛있을 때가 많은 것 같아 개인적으로.
어, 맞아. 어.
어,
말 나온 김에 약간 치킨 얘기 좀 해보자면, 미국에 진짜 이제 요즘 이 프라이드 치킨이, 약간 튀긴 치킨이 종류가 진짜 많아.
어, 음,
막 파파이스, 칙필레, 처치스.
어.
이런 처치스 맛있어.
철치스도 맛있고 약간 기름진 맛이 있지.
음, 음, 어,
근데 요즘에 한국 닭값 엄청 올랐잖아. 근데 여기 근처에 한국 치킨집 있잖아.
음.
거기도 닭 한 마리에 삼십 불씩 하던데 요즘에?
우와, 어.
엄마랑 저번에 먹으려다가 너무 비싸가지고 포기했지.
세상에. 음. 내가 생각해 개인적으로 칙필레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치크필레?
내가 좋아하는.
아, 치크필레 대학교 때 입에 닭내 나도록 먹어가지고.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그냥 시애틀 그리고 러셀 윌슨 이야기 해볼 건데, <clears throat> 사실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러실 거야.
음, 음,
이번 시즌 시애틀이 이렇게 잘 나가고 러셀 윌슨이 이렇게 못할 거란 예상을 못했잖아.
음. 전혀 못했지.
아니, 덴버 가서 덴버 무기도 많다.
음,
코치도 넷대니얼 이렇게 offense mind 코치다.
음,
잘 나갈 거다 했는데 우리의 예상과는 정반대로.
그치.
너 솔직히 잘할 거라 생각했지, 러셀 윌슨.
아, 당연히 잘할 거야. 그리고 약간 그게 있잖아. 시애틀 약간 후반부에, 러셀 후반부에 좀, 좀 답답한 상황도 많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아, 이거는 시애틀 코치진의 문제다.
음, 음.
이런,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나왔잖아.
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주변에 막 선수들이 없다.
어,
뭐 이런 얘기 많이 나와서, 그런 게 약간 어떻게 보면 내러티브였는데, 덴버 오면, 오- 가면 이제, 아, 이런 새로운 상황에서 으쌰으쌰 잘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젊은 팀과 함께.
음.
그냥, 말아먹, 국밥 말아먹듯이 그냥 호로록.
그러면은 너가 마샬 린치로 시애틀 팬이 된 거긴 하지만 그래도 마샬 린치로 풋볼에 입문 더 하고 시애틀을 좀 더 챙겨보고 자연스럽게 러셀 윌슨 팬도 된 거잖아.
음? 그지? 그지?
러셀 윌슨의 문제점이 뭐라고 생각해? 그냥 솔직히 아마 우리 모두가 알고 있지만 그냥 못하는 건 알고 있지만 그래도 약간 문제점을 찾자면
그지? 어, 어. 뭐 이번 시즌 아니면 그냥 전반적으로.
그냥 전반적으로도 좋고 이번 시즌도 좋고.
음, 전반적으로.
음.
사실 내가 생각하기에 시애틀 있을 때부터 러셀이 어떻게 보면 약간 중요한 순간에 잘하는 진짜 쿼터백이었거든. 그러니까 사, 어, 어, 사 쿼터 혹은 이제 진짜 game winning drive도 많고 거의 그 옛날에 그 전성기 시절 매트 스태포드 같은 느낌으로.
Clutch time. 음. 음. 어, 그치, 그치.
음. 근데 그것도 반대로 말하면 경기를 전체적으로 보면 사실 이게 시애틀 경기를 이게 풀로 많이 본 사람들만 알 수 있는 건데 처음에 퍼스트 하프 또 이제 일 쿼터, 삼 쿼터 때 상당히 좀 답답하게 하는 경우도 많이 많이 있어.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단조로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가끔 이제 기회가 생기면 이제 러셀 윌슨이 이제 밖- 포켓 밖으로 나가서 스크램블 하면서 이제 빅 플레이 같은 거 많이 완- 완성시켜 주잖아.
음,
중요한 순간. 근데 그게 안 터지는 날에는 진짜 답답하긴 해. 어떨, 어떨 때는. 심지어 잘할 때도 러셀이.
음,
그런 경우가 있었어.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딥 볼이나 이런 거는 이제 lob ball 같은 거 있잖아.
어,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뭐 진짜 이쁜 볼을 던져주긴 하는데 또 반대로 말하면 어떻게 보면 공의 스피드가 그렇게 높진 않아.
음.
그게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고 볼 수 있었지. 근데 이제 워낙에 중간중간에 잘해주다 보니까 사람들이 얘기를 많이 안 하긴 했지.
약간 그럼 이번 시즌 들어 요번에 덴버로 옮긴 다음에 약간 원래 있었던 실력이 아 원래 잘하는 건 있었지만 약간 못하는 게 약간 더 부각되고 약간 뽀록났다 <laughs> 이런 느낌 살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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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약간 그 수비가 항상 탄탄한 수비를 갖고 했잖아.
음.
어떻게 보면. 어,
시애틀 수비는 항상 Legion of Boom도 사실 그땐 디펜스가 거의 슈퍼볼 우승 시켜준 거나 마찬가지야.
떠먹여줬지. 어,
떠먹여준 거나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나는 개인적으로 그 팟캐스트를 진짜 많이 봐.
음,
리처 셜맨 팟캐스트 보고 여러 팟캐스트를 많이 보는데 리처 셜맨이 리- 러셀 윌슨 그냥 극성 그냥 어 극성 까야.
바뀌었어. 까야?
극까. 그냥 거의 러셀 윌슨이 잘했네도 못했다고 말할 정도로 억까 수준인데 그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시애틀에서부터 러셀 윌슨은 좀 달랐대.
음,
그 달랐다는 의미가 뭐냐면은 남들과 다른 대우를 받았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
달랐다.
러셀 윌슨은.
아, 음,
왜냐면은 피트 캐롤이 이렇게 드래프트 하면서 약간 애지중지하게 키웠대, 피트 캐롤이.
음, 음.
그래서 선수단도 피트 캐롤에 약간 그 불만도 살짝 있었고 근데 또 그런 거 플러스 피트 캐롤과의 관계도 진짜 안 좋았던 것 같기도 해. 내가 생각하기에는.
아, 그래? 음,
왜냐면은 피트 캐롤이 그 첫 번째 게임 끝나고 인터뷰를 했을 때 We needed that game.
어, 음, 음,
We had to win. 웬만해서 그렇게 잘 얘기 안 하거든. 정말 애지중지 키운 선수라면은.
그지.
그래가지고 러셀 윌슨이 또 요번에도 연습할 때 보면은 그 그거 하나 더 그거 그거 알아?
뭐,
리시버들이나 다른 선수들이 러셀 윌슨한테 얘기하고 싶으면은 자기 매니저를 통해서 얘기가 된다는 거.
음,
그거 그거 들었지?
음, 그 맞아. 어, 그건 얘 그건 봤어. 좀 너무하다 싶지 않아.
어 그거가 진짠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그게 만약 진짜라면은 좀 실망스러운 게 아닌가 싶어.
음, 음,
팀의 리더잖아.
그지.
돈도 제일 많이 받는 선수고.
지금 어마어마한 contract 받았지, 이번에.
어.
사실 그 contract 얘기, 얘기, 얘기하고 싶은 게 또 어떻게 보면 근데 러셀 윌슨 사실 시애틀 시절에는 약간 어떻게 보지? 이런 성격 부분이나 이런 문제로 그렇게 많이 뭔, 뭐 말이 나오진 않았거든.
음.
어떻게 보면.
음.
근데 이번에 약간 돈을 이렇게 어마어마한 contract 받게 되니까 아무래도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더 많이 나온 것 같아. 왜냐면 이 돈을 이렇게 많이 받았으면 그거에 맞게 팀을 이끌어야 되는데 사실 그렇게 좋은 리더는 아니다라는 그런 평들이 이제 많이 나오는 것 같긴 해. 어떻게 보면.
솔직히 좋은 리더가 아니라면 좋은 실력이라도 보여줘야 되는데 러셀 윌슨의 이번 시즌은 실력적으로도 엉망이었으니까.
그렇지. 음.
아, 러셀 윌슨은 모르겠다. 나 솔직히 러셀 윌슨 항상 좋아하는 쿼터백은 아니었거든. 내가 원래 그 scrambler 같은 다이나믹한 쿼터백을 좋아하지 않는 스타일이었으니까 정통 passer 같은 느낌을 좋아하니까.
아, 그래? 음, 그지. 약간 정통 패서 같은.
아, 러셀 윌슨은 요즘 시즌 진짜 매번 방송에서도 얘기하는데 똑같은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 그냥 못해. 그냥 못해.
그러니까 이지 플레이를 자꾸 놓치는 게 나는 이게 왜 어디서 나왔는지 잘 모르겠어.
음.
사실. <laughs> 뭐가 문제인 걸까?
그거는 모르겠다. 원래 실력이 들통난 건가? 그건 아니겠지. 슈퍼볼 우승했는데 그래도 그건 아닐 거야.
그건 아닌 것 같아. 아니, 분명히 잘할 땐 진짜 잘해.
어.
응? 특히 옛날에 막 프라임 타임에 로저스 혹은 딱 브레이디가 진짜 잘할 때 이런 선수들하고 거의 toe to toe 가면서 응?
그치.
드라이브 대 드라이브 대 이렇게 매치하면서 가는 경우 경기들 많았거든. 어떻게 보면 그렇게 약간 어떻게 보면 러셀 윌슨 하이프이 어떻게 생긴 거기도 하고 그런 프라임타임 게임에서 잘하면서.
음.
근데 약간 이게 세 팀 아무래도 세 팀이 있긴 한 것 같아. 약간 리- 옛날에 그 리시버들도 그러니까 바- 리시버들 바뀐 것도 물론 주디랑 소튼이 잘하는 리시버들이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로켓이랑 로켓 같은 선수랑 좀 스타일이 다르기도 하고.
음.
그런 거.
그치. 아, 우리가 어제 그 얘기 했었잖아.
음.
지노 스미스랑 러셀 윌슨 리시버 차이가 큰 것 같다.
아, 그렇지. 음.
왜냐면은 타일러 라켓이나 디케이 멧칼프 같은 경우는 러셀 윌슨이 오래 했기 때문에 이 기본 정해진 플레이가 무마되고 러셀 윌슨 포켓 밖으로 나가면서 브로큰 플레이 그런 데서 또 한 번 더 움직이면서 사이사이 공간을 잘 찾는데 덴버의 선수들은 그게 부족하잖아.
음. 그렇지. 음. 맞아.
정해진 플레이는 잘하지만 그걸 벗어났을 때 약간 한 번 더 움직임을 준다든가 아니면 공간을 찾는다든가 이런 게 부족해가지고 러셀 윌슨도 잘하는 선수는 맞지만 약간 그 브로큰 플레이를 잘해주는 리시버 덕을 좀 많이 본 것 같다.
음. 음. 그지.
그러면서 나오는 얘기가 다 자연스럽게 지노 스미스.
아, 진짜 너무 잘해.
지노 스미스 진짜 리얼 베테랑이야.
어. 음.
너는 지노 스미스 옛날부터 좋아한다고 그랬잖아.
그지. 아, 나는 시애틀 경기를 약간 풀 경기를 많이 본 사람도 알겠지만 프리시즌이나 프리시즌이나 이런 걸 경기를 보면 진호의 약간 그 그냥 실력 이런 거 떠나서 그냥 폼 있잖아.
음,
던지는 폼이라든지 뭐 이렇게 달리는 폼 이렇게 그 포켓 안에 있는 그런 자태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이 사실 러셀 윌슨랑 정말 비슷했거든, 플레잉 스타일이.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항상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팔십오 퍼센트 러셀 윌슨이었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 시즌 와서 솔직히 이제 그것도 이제 바뀌어야 되지 않나.
음. 러셀 윌슨이 팔십오 퍼센트 지노 스미스.
진호였다.
<laughs> 나 근데 지노를 보면서 진짜 대단하다 느끼는 게 지노가 내가 항상 생각하기에 내 기억 속에 그 나이가 있기도 하고 발빠른 쿼터백은 아니라 생각해.
음, 음, 음.
러셀 윌슨처럼 발빠른 선수는 아니지만 그 한번 플레이를 벗긴 다음에 어리둥절하는 모습이 아니고 끝까지 리시버를 찾으면서 패스를 성공시키는, 오히려 거기서 더 broken play에서 더 big play를 만들어내서 그게 진짜 대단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원래 짜여진 그냥 짧게 짧게 전진하는 거, 그런 것도 너무 안전하게 패스를 잘하고.
음. 그치. 그치. 음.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몇 년간 걸쳐서 러셀 윌슨이 다 훈련을 시켜놨다고 말하는 약간 똥개 훈련 같이.
러셀 윌슨이?
<laughs> 어. 윌슨이 하도 그런 플레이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리시버들이랑 이런 이런 선수 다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인지를 하고 있는 거지.
음. 음. 음.
이 어느 순간에도 플레이가 이제 broken down 돼서 어 이제 open space를 결국 찾아야 된다. 찾으면 윌슨이 결국엔 한번 해결해 줄 거다. 이런 이런 믿음으로 몇 년간 해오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시애틀 리시버들이랑 팀은 전체적으로 offense는 내가 봤을 때 훈련이 돼 있는 것 같아.
음.
그냥 muscle memory.
항상 대비를 해야 된다.
그렇지. 혹은 어, 또 이게 반대로 말하자면 그게 어떻게 보면 덴버에서 지금 잘 안 풀리고 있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 약간 덴버 리시버들의 offense 아직 적응이 안 됐다라고 볼 수도 있지.
음. 하긴 또 네테니얼 해켓 같은 경우는 완전 offense mind 코치이고 정해진 플레이가 있을 거야.
음,
자기만의 짜여진 틀이 있는데 그게 또 안 먹히는 순간부터 그 다음엔 또 대처를 잘 못하는 걸 수도 있고. 시애틀 얘기를 해보자고. 시애틀 반대로 너무 잘 나가고 있잖아.
음, 너무 잘 나와.
시애틀의 상승세 제일 큰 요인, 우리 지노 스미스 얘기도 했지만 뭐, 뭐가 있는 것 같아?
음. 음. 사실 그 시애틀은 옛날부터 팀 컬러가 좀 확실하긴 했잖아.
Defense and run.
그지? Defense run.
어.
Defense run 그리고 이제 가끔 나오는 big play.
음.
난 그 그게 진짜 이 엔에프엘에서 이점이 있다 생각해. 자기 팀 컬러를 확실하게 아는 팀 그리고 그, 그 컬러에 맞게 플레이할 수 있는 팀이 진짜 잘할 수 있다 생각하는데 난 그게 지금 시애틀이라 생각해.
음.
지금 스타 플레이어, 스타 파워는 좀 부족할지라도 많은 러셀 윌슨, 바비 웨그너 등등 스타들 트레이드 했는데 자기 팀 컬러를 지금 확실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자기들이 해야 할 일을 알아.
음.
경기 딱 오늘 딱 와서 game game day에 딱 그 유니폼 입을 때 헬멧 쓸 때 안다고 자기 해야 될 일을.
음.
그 역할을 수행해 줄 수 있는 일단 시즌 초반에 라샤드 페니, 페니 그리고 지금은 케네스 워커, 거기에 이제 big play 가끔 던질 수 있는 지노 스미스, 그리고 수비도 뭐 run defense 쪽에 많이 뚫리고 있지만 지금 cornerback 그 울렌 이번에 드래프트 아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음. 케네스 워커. 타릭 울렌. 어. 음.
어, 진짜 good draft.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자기들의 팀 해야 될 일을 어떻게 보면 확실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게 어떻게 보면 지금 원동력이 아닌가 싶어, 시애틀.
음. 나는 개인적으로 지노 스미스 이야기를 한 번 더 하자면은 이 볼 간수 능력.
음. 어.
지난 차저스 경기에 interception 두 개를 하긴 했지만 그 전까지만 해도 interception이 많이 없었어.
음.
다른 선수들에 비해.
맞아.
그리고 패스 성공률은 제일 높잖아, 리그에서.
음.
칠십 퍼센트를 넘어가는데 그냥 패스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턴오버를 하지 않고 우리가 전진할 수 있다. 나는 그게 진짜 큰 것 같아. 그게 오히려 뭐 러닝 게임과 비슷한 거잖아. 런 게임이 주는 이점이 안전하게 전진하고 턴오버 잘 안 하고 fumble이 나오는 상황이 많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좀 간수만 열심히 한다면 지켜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나는 지노 스미스도 아, 난 지노 스미스가 좀 크다고 봐.
그지? 그지? 음, 음, 맞아.
생각보다 너무 잘해.
그게 진짜 중요한 능력이긴 해. 패스 계속 연결해주고 하는 게.
음,
사실 그래 맞아. 그 얘기 나오니까 하는 얘기 그 time of possession 있잖아. 시애틀이 어떻게 보면 지금 지난 몇 시즌 돌이켜보면 잘 좀 잘 나갈 때는 항상 그래서 time of possession 막 삼십오 분, 사십 분 막 이런 식으로 가져왔단 말이야 항상.
음,
항상 볼을 많이 들게 있고 적팀이 아무리 잘하는 쿼터백이라도 공을 몇 번 못 잡게 하면 사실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거든.
그렇지.
음. 그런 식으로 경기를 이겨왔기 때문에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해왔던 거를 지금 스타 플레이어 러셀 윌슨 이런 사람들이 나갔다고 포뮬러를 막 바꾸지 않고 자기들이 항상 해왔던 거에 충실하게 집중하는 게 어떻게 보면 그 성공의 지금 비결이 아닌가 싶어.
음. 또 지노 스미스가 시애틀에 있었기 때문에 몇 년 있었기 때문에 그게 또 알고 있고 시스템을 잘.
그지? 응, 맞아.
지노 스미스는 잘 나가서 기분 좋아. 음, 진짜 좋아 기분.
어떻게 보면 약간 그것도 생각난 것 같아. 옛날에 그 바이킹스가 막 그 테디 브리지워터 이런 이- 이런 애들 데리고 그 그리고 막강한 수비와 런 게임을 바탕으로 그냥 플레이오프 그런 거 밀어갔잖아.
음, 음, 그치.
이런 느낌인 것 같아. 그때도 팀 컬러가 어떻게 보면 확실했거든. 근데 그런 면에서 보면 덴버는 이제 어째야 될까? <laughs> 음.
덴버?
이게 시간이 해결해 줄까? 시즌 후반부로 가면서. 나는 일단 그렇게 믿고는 싶은데 사실 모르겠어.
덴버는 헤드코치가 바뀌어야 될 것 같아 그냥.
아, 해켓이 그냥 문제다.
해켓이 어. 왜냐면은 헤드코치의 임무 중 하나가 선수단 관리 그리고 이 선수들과 조화롭게 만들어내는 건데 러셀 윌슨 계속 이렇게 혼자 나몰라라 하고 있고 돌아다니고 자기 팀 리시버들이랑 뭐 대화도 안 하겠다는데 난 처음에 그 오프 시즌에 자기 집으로 초대해서 훈련하는 거 보고 와 멋있다 그랬거든?
응, 그지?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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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무튼 그 자기 매니저를 통해서 연락해라 그거는 뭐 루머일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그리고 만약에 또 다른 선수들이 러셀 윌슨을 저격하고 막 그런다.
응, 응, 응.
케이제이 햄러 막 헬멧 던지고 뭐 멜빈 고든 막 째려보고 뭐 이런 거 있었잖아.
그지.
그런 거는 이제 팀 자체의 분위기가 안 좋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결국에 필드 위에서 책임자는 헤드코치이기 때문에 해켓이 좀 문제가 있지 않나.
그지. 음. 이럴 때서 약간 코치가 나와서 이제 좀 잘 추스려야 되는데
음, 그리고 애초에 팀 분위기를 오프 시즌부터 잘 잡아갔다면은 이런 문제도 없었겠지.
음, 그치.
오히려 호흡이 더 좋았겠지.
안 그래도 오늘 오늘 오, 오전에 <clears throat> 트위터가 트윗이 하나 나왔거든.
음.
그 이번에 그 런던 경기가 있잖아, 덴버가.
어.
가는 그 비행기 안에서 러셀 윌슨이 그 햄- 지금 요즘 햄스트링 약간 부상이 약간 하고 있는데 막 high knee 그 이- 이거 웜업을 다른 선수 다 자는데 한 세 시간 동안 하고 있었다는 거야.
음. 음.
그 비행기 그 aisle에서.
러셀 윌슨이?
어, 어.
혼자서?
좀 나 그게 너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너무 약간 어.
이기적이야. 가끔씩 그게 이기적으로 보여.
그래서 이게 지금 맞는 그 행동인가 어떻게 보면.
아니 근데 댓글에 그것도 있더라고. 러셀 윌슨이 지난주에 부상으로 못 나왔잖아. 햄스트링 부상으로.
음.
근데 그 first team rep, 주전 선수들이 같이 연습하는 그 rep을 다 주, 러셀 윌슨이 했대.
음.
백업 라이트 안 하고.
아 진짜?
어.
음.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거는 러셀 윌슨 아프긴 아픈데 일부러 자기보다 백업 후, 후보 선수 나와가지고 망신 주려고 그런 거 아니냐고.
음. 음.
자기보다 잘하면 안 되니까. 음. 이런 안 좋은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으니까 러셀 윌슨도
그러니까 나도 좀 약간 걱정되는 게 이게 시애틀에서는 이런 이런 얘기들이 거의 없긴 했거든 어떻게 보면.
그거 피트 캐롤 다 감싸줬다 얘기를 하더라고.
아 그게 그 아, 음,
리차드 셜맨이. 어. 그래서 애지중지한 느낌이 있다는 거지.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또 리처드 셜맨이 얘기하는 거면은 팀의 에이스였던 선수가 얘기하는 거니까 약간 난 믿긴 하거든.
음, 음, 그러니까, 음,
그리고 나도 어차피 그냥 팬이고 미디어에서 나오는 거는 그냥 아 그렇구나 접하게 되는 사람이니까.
그지.
그래가지고 러셀 윌슨은 약간 버릇이 잘못 들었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리처드 셜맨이.
이해는 할 수, 어떻게 보면 말이 되는 것 같아.
음.
왜냐면 시애틀에서는 사실 그냥 약간 바른 생활 청년 이런 이미지로 되게 밀고 나왔단 말이야.
음. 착한 사람이었지.
그지?
음.
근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이제 갑자기 <laughs> 이런 이런 얘기들 한 번에 터져나오는 거 보면 사실 없었다고 보기는 없, 어려울 것 같아.
어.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냐, 그지?
그리고 그때 같이 같은 팀이었으니까 또 지켜주는 거였을 수도 있고 불만이 있더라도.
음, 그지. 그리고 그런 게 큰 것 같아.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시애틀이 러셀 윌슨 처음 시작할 때 그 이 년 차에 막 슈퍼볼 우승도 하고 하면서 야 같이 한번 이렇게 이기고 나면 사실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 이- 잊어버리잖아.
음, 맞아. 똥맛이 있지, 어.
어, 어 그냥 무시하, 그러니까 무시는 아니더라도 그냥 넣어두잖아.
어.
어. 아니 슈퍼볼 이겼는데 이걸 굳이 불만을 얘기해?
어.
<laughs>
아니, 제 마음에 안 들긴 했는데, 나 그래 좋았잖아.
응?
그냥 다 같이 시애틀 우승했잖아. 그 느낌이지.
그지? 우리 매년 플레이오프 나가잖아.
어.
어? 매년 한 구 승 십 승 하잖아 최소.
응? 마음에 안 들어도 일단 쟤보다 잘하는 애 데려올 수 있을까? 없잖아. 그러니까 약간 쉬쉬하고 넘어간 걸 수도 있고.
그지?
근데 그건 좀 어, 어떻게 보면 말이 되는 얘기다. 피트 캐롤에게 많이 감싸줬다.
음.
왜냐면 그 처음에 이제 그 이 년, 이 년 차에 막 슈퍼 우승하고 혹은 이제 일 년 차에 러셀이 갑자기 잘하기 시작했을 때도 되게 약간 미디어에서 이렇게 많이 모아줬거든.
음, 음.
막 댄 슈나이더와 피트 캐롤의 천재적인 픽 이런 식으로 삼 라운드에 이런 이런 쿼터백을 뽑았다.
어, 맞아.
이제 그런 걸 굳이 어- 어떻게 보면 내다버리지 않고 싶어서 감싸줬을 가능성도 있겠네.
음.
근데 난 이렇게 얘기하면 좀 너무 가슴이 아파. 근데 그래도 나도 진짜 좋아, 정말 좋아하는 선수인데 진짜 응원하는 선수인데 이렇게 약간 어떻게 보면 exposed 되는 느낌이 좀
음. 근데 아직 시즌 중반밖에 안- 반밖에 안 왔으니까
어, 어.
보여줄 게 또 충분히 있으니까. 근데 러셀 윌슨의 여러 가지 스탠스는 참 마음에 안 들긴 했어. 요번 시즌.
음, 맞아.
그냥 외적인 거, 필드 외적인 거.
아 근데 나 진짜 볼, 그 서브웨이 광고는 진짜 볼 때마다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 진짜 그만 좀 방송에 내보내야 돼 진짜.
오히려 더 욕먹는 걸 수도 있어.
음.
방송에 많이 나오고 광고 많이 찍었어가지고.
네, 시애틀 지금 이렇게 또 다시 돌이켜보면 참 그때 Legion of Boom이 얼마 정말 대단했던 그 선수들이 아닌가 싶어.
아, Legion of Boom은 대단했지.
진짜.
미친 크루였지, 미친 크루.
음, 말도 안 됐어. 어떻게 보면 내가 최, 알고 있는 약간 엔에프엘 역사상 수 secondary를 보면 거의 최고 아닌가.
그렇지.
음, 너,
그리고 그런 이름, 별명, 닉네임이 생기기 어려우니까.
음, 맞아. 특히 수비는.
음. 옛날에 뭐 Steel Curtain, 그 피츠버그, 그 다음에 뭐 Folsom Eaton, 그, 그 뭐지?
음, 맞아.
그 미네소타 뭐 이렇게 있긴 하지만,
음. 아, 그것도 있네. 약간 그 최근 일화에 이거 그 덴버의 No Fly Zone.
어,
근데 그것도 약간 Legion of Boom에 비하면 약했지.
No Fly Zone은 거의 일 년 만에 No Fly Zone 그리고 많이 쓰긴 했어가지고 그러니까 꼭 덴버 말고도 항상 쓰긴 했어, No Fly Zone을.
음. 어, 어, 그지.
근데 Legion of Boom 몇 년 동안 이렇게 길게 임팩트를 준 크루가 최근의 기억에는 시애틀 그게 대박이었지.
어,
사실 나는 잭슨빌, 그 잭슨빌을 좀 더 좋아하긴 했는데 <laughs> 그래도 Legion of Boom은 이길 수 없다.
그지.
실력적으로 보면은 Legion of Boom을 이길 수 없다. 왜냐면은 길게 했으니까.
맞아. 진짜 iconic한 그 수비 중에 하나지.
음. 그래서 요즘에 어린 선수들 시애틀 잘하고 있으니까 좀 더 치고 올라오고 그러면은 더 잘하지 않을까?
음, 맞아.
Legion of Boom number two, volume two를 할 수 있지 않을까?
Two. 음,
그러면 마지막으로
음,
앞으로 시애틀과 대, 그 러셀 윌슨 어떻게 될 것 같아?
음.
남은 시즌.
남은 시즌?
음.
글쎄, 시애틀은 일단 뭐 지금 여- 어린 선수들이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걸 굳이 뭐 크게 바꿀 거 없이 계속 좋은 풋볼 해, 해 나가면 될 것 같고, 사실 지금 엔에프씨 웨스트 자체도 약간 혼돈이라서 어, 플레이오프 푸시도 진짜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것 같아.
어, 혼돈이지. 음.
사실 이번에 포티나이너스가 맥카프리 영입하면서 살짝 무서워 다크호스로 떠오르고 있는데 디비전에서 어, 이럴 때 그래도 한번 그, 그 어린 팀을 가지고 이제 플레이오프 런 한번 해보면 경험도 쌓이고 선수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
음.
그리고 러셀 윌슨은 이제 아, 글쎄 이럴 때일수록 일단 긍정적인 방향으로 좀 보자면 이럴 때일수록 자기가 리더라는 걸 좀 증명을 해야 될 것 같아.
음.
어떻게든. 왜냐면 이런 식으로 팀이 어떻게 보면 이번 시즌 정말 큰 기대를 갖고 새 팀에서 큰 계약을 받고 시작했는데 이게 완전히 그냥 이 <laughs> 기차 완전히 추락을 한다.
그 내리막이지.
어, 내리막길을 간다. 이러면 앞으로도 그 선수 생활에 좀 큰 그런 그 어떻게 보면 오명이 되지 않을까.
음. 덴버로 팀 옮기고 돈 많이 받고 그런 게.
그지? 음? 나중에 막 명예의 전당, Hall of Fame 이런 거 혹은 나중에 역사에 기록될 그런 것도 어떻게 좀 길게 보자면 어, 어.
Worst trades of all time 뭐 이런 거 남을 수 있지.
그러니까 여기서 버스트 되면 사실 진짜 힘들거든. 어떻게 보면 아무, 그 아무리 시- 시애틀에서 몇 년 동안 잘해봤다 해도 어.
음. 그치.
그래서 나는 그런 면에서 보면 지금이 되게 중요한 순간이 아닌가. 막, 막 플레이오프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이번 시즌을 깔끔하게 좋게 마무리할 수 있는 그 마지막 후반부에서는 다음 연도에 좀 희망을 갖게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거라도 해봐야 될 것 같아.
음. 음.
어떻게
나도 시애틀은 진짜 프리뷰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진짜 엔에프씨의 리얼 다크호스, 뉴욕 자이언츠도 있지만 나는 시애틀이 좀 더 강하다 평가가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번 트레이드 데드라인 일주일 남았으니까 약간 빡센 수비수들, 로칸 스미스, 요 진짜 linebacker 딱 한 명만 영입해도 바비 웨그너 느낌은 아니지만 그 정도 급은 아직 아니지만 그 정도를 다 향해 가고 있는 선수니까 어린 선수 데리고 와서 내년에 또 재계약하고 하면은 진짜 좋은 팀을 또 예전에 보여줬던 그 시애틀의 기- 그 좋았던 시즌들처럼 다시 한번 그걸 만들 수 있다 생각하고, 러셀 윌슨은 리더십을 보여줘야 되는 것도 맞지만 오히려 지금 갑자기 지금 와서 리더십을 보여주면은 반감을 살 수도 있을 것 같아, 선수들.
보면. 음, 그지. 음, 그지. 아, 어.
아니 이 새끼 이제 와서? 아니 지금까지 매니저 통해 연락하라더니 이제 와가지고 갑자기 자기가 팀의 대장인 척해.
<laughs> 괘씸하다.
괘씸할 수도 있어서 필드 위에서 무조건 보여줘야 된다. 그리고 팬들도 필드 위에서의 좋은 모습을 기대할 거야. 그리고 필드 위에서 잘하면 솔직히 용서가 돼.
그건 맞아.
<laughs> 어, 어, 스포츠를 일단 뒤, 아, 뒤에서 뭐 했건 일단 필드 위에서 잘하면은 일단 일 차적으로 용서가 되기 때문에 러셀 윌슨은 이 악 물고 잘해줘야 된다.
풋볼은 이겨야지, 일단. 이겨야 돼. 그 약간 그 가슴 안에 숨어있는 그 마이클 조던을 꺼낼 필요가 있어.
어, 어, 무조건 이겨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마무리 해봅시다.
무조건 이겨야 돼, 일단. 어. 아, 좋네.